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 있습니다. 댓글과 함께 꼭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첨단 패키징 핵심 투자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오월 내내 원전 관련주 강조를 드리는 가운데 있어서 몇몇 종목들 지금 상한가까지 나타나는 단기 급등이 이제, 어, 좀 어느 정도 좀 출현을 했습니다. 다만 이 원전 관련주들을 상한가 한 방 가지고 지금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겠죠. 현재 지금 이 시대적인 흐름이 원전에게 모여주게 되면서 유월달 주도주로 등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지금 현재 이번 주 유전 관련주, 이제 포항에서 유전 개발한다라고 하면서 유전 관련주가 상한가 폭등이 어마무시하게 나왔습니다. 어, 단지 뭐 중소형주 몇몇 개가 뭐 테마주로서 부각이 된 게 아니라 철강이나 시멘트, 어, 내지는 이제 뭐 가스관 쪽으로 거-, 이 테마가 굉장히 거대하게 형성이 됐었죠. 그러면서 이제 일주일 동안 어, 좀 어느 정도 수급을 강력하게 이제 받아주었는데, 어, 칠 일 기점으로 어느 정도 재료를, 재료가 소멸이 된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원전주가 유월 주도주로 등극이 될 것으로 기대가, 어, 커지고 있고요. 글로벌 원전 산업 같은 경우는 기자재 공급 부족에 직면하고 있는 사-, 상황입니다. 결국에 공급 부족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 설비 투자 사이클이, 어, 지연이 되게 되죠. 그러니까 어, 어, 어느 정도 이게 업황이 좋아지게 되면서 수요가 급증을 해서 공급을 늘려야 되는데 설비 투자하고 싶다고 했다고 곧바로 이게 뭐 일주일 안에, 이주일 안에 공급량이 늘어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지금 수요가 늘어나는 상황에서의 공급 부족 같은 경우는 가격을 급증을 시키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 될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이 삼박자가 맞아주게 되면서 슈퍼사이클이 나타나고 있는데 요번에 이제 원전 쪽에서 슈퍼사이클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겠습니다. 지금 중국 쪽에서 경기 회복세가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이 철광석 가격이 일 년 만에 상승 전환을 하고 있는 지점이겠는데, 어, 사실 이 원전 기자재, 주기기 같은 경우도 철광석이 어마무시하게 이제, 어, 들어가게 되겠죠. 원전 하나를 지을 때만 철근이 오만 톤이 들어가게 되면서 원전용 철강 업체들이 어, 대규모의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원전의 슈퍼 사이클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포항 유전 개발 이슈에 따라서 석유, 천연가스 관련주가 폭등을 했습니다. 칠 일자로 이제 액트지오 대표가 기자회견을 하게 되면서 이후 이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재료 소멸 국면으로서 나아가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원전주가 살짝씩 살짝씩 이 관련된 종목 하락과 함께 원전주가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 증시가 이 주도 섹터가 엔비디아 단일 종목을 제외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에너지와 유틸리티 섹터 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개발이 본격화가 되게 되면서 전력 수요가 급증을 하고 이에 따라서 에너지와 util 쪽의 실적 기대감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 그런 지점이겠는데요. 이미 이제 어, 대규모의 수주들이 쏟아지고 있겠죠. 지금 국내 원전 업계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어, 압도적인 경쟁력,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글로벌 투자 자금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최근 이 년 동안 국내 증시 주요 원전 기업에 대해서 역대급 외국인 매수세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역대급 외국인 매수세, 이렇게 장기간 동안의 외국인 매수세 같은 경우는 단기 급등을 보장을 하진 않겠지만 일 년, 이 년 내에 대세 상승이 반드시 나왔다라고 하는 거, 이게 이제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들의 중요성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미국 원자력 협회 같은 경우는 향후 글로벌 원전 수요가 폭등을 하게 되면서 가장 큰 문제점으로서 원전용 기자재 공급 부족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이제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천십 년대 이후로 십 년 이상 동안의 글로벌 원전 업체들이 거의 뭐 사장 상태로서 빠지게 됐었죠. 대규모 이제 뭐 국내 일 위 업체인 두산 에너빌리티, 당시 이제 두산 중공업 같은 경우도 적자 전환이 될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 뭐 이제 근처에 어 두산 중공업 본사가 있는 이제 창원공단 같은 경우도 정말 이제 힘겨워질 정도로 어 굉장히 이제 쉽지 않은 시기가 진행이 됐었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설비 투자는커녕 가지고 있는 캐파를 지키는 것도 이제 어려웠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인데, 특히나 원전에 들어가는 철강용 제품 같은 경우는 초대형의 단조 제품, 그러니까 자동차를 넘어서서 뭐 거의 어 뭐 이제 그 어 월드컵 축구 경기장 몇십 개가 사이클로서 들어가는 데 있어가지고 기자재가 초대형으로서 단조 제품이 이제 공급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초대형 단조 제품 같은 경우는 장비 생산부터 이런 것들이 이제 경쟁력, 경쟁력 있게 뽑아, 뽑아내는 기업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초대형 단조 제품의 공급 확대 같은 경우도 특히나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천 년대 당시 때 글로벌 원전 붐이 몇 년 동안 진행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국내 원전 업계 같은 경우는 바라카 원전 수조가 거의 이제 후쿠시마 폭파 사고가 어 이천십이 년인가 있었죠. 이때 직전에 이천구 년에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이제 이천십 년대에 대규모로 원전 수주가 폭발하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 속에서 진행이 됐지만 사실상 이 수혜가 후쿠시마 폭파 사고로서 어 제한이 되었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 있어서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고, 이 공급 부족 상황에 있어서 향후 이십 년 동안 원전용 기자재 쪽에서 슈퍼사이클이 확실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 철광석 가격 같은 경우는 하락세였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 철광석 같은 경우는 뭐 산업의 쌀로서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건설 쪽 철강이라고 하던가 어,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경기가 좋지 않다라고 하면 수요가 급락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그러면서 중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철광석을 가장 많이 만들고 가장 많이 또 쓰는 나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경제 성장 같은 경우는 특히나 부동산 개발에 대한 의존도가 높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국 철강 소비에 따라 가지고 글로벌 철강 가격의 등락이 결정이 되게 되는데, 아무래도 미국이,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경기 회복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최근 일, 이 년 정도 동안에 중국 경기 회복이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되질 않았죠. 근데 이제 이번에 오월 달에 중국의 수출이 전년 대비해서 칠 점 육 퍼센트 대규모로 이제 예상 밖으로 크게 올라갔다라고 하는 거겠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중국 사회적 에스오씨 투자 규모가 전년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가 인상을 했다. 그러니까 정부 쪽에서 대규모로 이제 에스오씨 쪽에서 투자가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고요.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직접적으로 적용이 되게 되면서 최근에 철광석 가격이 어, 한 이십 퍼센트 급증을 한 상황으로서 나타나고 있, 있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중국 경기는 바닥을 통과를 한 것으로 보이고 있는 상황이겠고요. 그리고 중국의 주요 경제 지표들 같은 경우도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철광석 가격 상승에 따라서 철강 그리고 주단조 업계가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감이 무엇보다 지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고, 그러면서 이제 중국의 원전 프로젝트가 확대가 되는 과정에 있어서 지금 이제 이 원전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로서 건설 기업들이라고 하던가 아니면 철강 같은 기자재 기업들에게 대규모 수주 모멘텀을 가져다 주는 핵심 모멘텀이겠죠.
지금 현재 중국 같은 경우는 올해만 들어가지고 신규 원전 건설 프로젝트가 열 개 이상이 승인이 됐고 현재 건설 중인 원제, 원전만 삼십 개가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다. 그래서 게, 굉장히 대규모로 지금 철강석들이 어, 이제 슬슬 쓰여지고 있게 된다라고 하는데, 특히나 최근 같은 경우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진행이 된, 나, 된 이후로 원전에 대한 글로벌 안전 규제가 강화됐습니다. 내진 설계라고 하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철강, 어, 뭐 이제 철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대규모로 더 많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대표 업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전용 주기기를 직접 주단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십여 년 동안의 기술이 축적이 돼 있는데, 특히나 원전용 주기기 같은 경우는 육 개월 이상을 두드리게 되면서 내구도를 강화를 하게 됩니다. 이제 철강 같은 경우는 뜨겁게 녹인 다음에, 어, 두드리게 된다라고 하면 이 강도가 강력해지겠죠. 하나를 육 개월 이상을 쾅쾅 치게 되는 거예요. 어, 태풍 백 개 이상의 기압을 원전 내에서 버텨내줘야 되기 때문이겠죠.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일조를 투자를 해가지고 사우디 아람코와 협력을 해서 대규모 주단조 현지 공장을 건설하게 되는데 내년 일 분기에 이제 완공이 들어가게 되겠죠. 어, 일단은 이 주단조 공장 같은 경우는 제조업의 기반 시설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사, 사우디 아람코 같은 경우는 석유화학 쪽에 집중이 되어 있는 국가 체질을 첨단 제조업 단지로서 바꾸고자 하는 국가 프로젝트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겠죠. 그래서 해당 부분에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이제 원전 사업이 확대가 되는 과정에 있어서 사우디 같은 경우도 이 원전 사업 쪽으로 굉장히 관심이 많이 쏟아지고 있겠죠. 그래서 원전이나 플랜트 같은 기자재 쪽 사업으로 확대가, 어, 지금 이제 수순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최근에 원전 전체 생산 라인을 증축을 했습니다. 올해에만 천억을 투자를 해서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전용 라인을 확충을 했고요. 내년 같은 경우는 삼천억 가까이 대규모로 투자를 집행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업황이 급격하게 살아나고 있기 때문이겠죠. 이걸 이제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삼천억 투자를 했으면은 뭐 한 삼조는 벌어와야 되겠죠. 굉장히 이제 크게, 어, 수혜를 받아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고, 국내 원전 건설들 대규모로 지금 재개가 되고 있겠고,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 주기기 공급 계약으로서 두산 에너빌리티 내부적으로 지금 돈이, 어, 활력이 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투자금이 확보가 됐고요. 내년까지 해가지고 사천억 이상의 설비 투자가 들어가게 되면서 글로벌 최초의 에스엠알 전용 공장까지가 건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발주 기업 주문대로 맞춤 제작을 하게 되면서 이런 에스엠알 주기기를 파운드리 위탁 생산을 해주는 전 세계 최초로 지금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겠습니다.
원전 하나를 건설을 할 때만 철근 오만 톤이 사용이 되게 됩니다. 육삼 빌딩의 여섯 배에서 일곱 배가 들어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용 후 핵연료 보관을 위해서도 방사능 차폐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는 저장시설 같은 경우도 대규모로 이런 철강 용기가 쓰이게 됩니다. 원전용 특수 바닥 구조에서도 이제 철강 바닥재가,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뭐 건설 같은 경우는 외장, 콘, 콘크리트를 이제 강하게 하기 위해서 철근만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원근, 원전 같은 경우는 특수한 구조 때문에 내장재까지도 전부 다 철강으로 들어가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어, 아무래도 이제 원전 내부에는 대규모로 케이블 설비가 들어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띄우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걸어 다닌다라고 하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내진 설계에 맞춰가지고 어, 철강으로 바닥재까지 적용이 되게 됩니다. 원전용 철강 소재에 있어 공급이 전 세계에서 특히나 극소수 업체들만 가능하다. 그래서 현재 지금 수요가 올라가는 부분에 있어서 어, 현재 이제 이런 프로젝트들이 본격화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십 년, 이십 년짜리 굉장히 중장기적인 슈퍼 사이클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겠다. 어, 그러면서 이제 국내 원전 기업들 같은 경우도 마치 반도체 기업들처럼 엄청난 이제 돈을 쓸어 담아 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아베스틸 지주입니다. 초대형 단조 설비를 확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원전 철강 기자재 제조를 지금 강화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최초 기업입니다. 북미에다가 사용 핵 연료 운반 저장 겸용 용기, 어, cask를 지금, 어, 공급을 한 업체이겠고요. 국내 유일하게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cask 제작 심사를 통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국내 표준형 원전에 사용을 하고 있는 cask를 선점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겠는데, 그러니까 국내 한수원 쪽에서 체코 원전이나 뭐 여러 가지 유에이이 원전에 진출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표준 cask는 이걸 들고 가기 때문에 구, 국내 원전 해외 수주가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대규모의 수혜, 어, 이런 cask 용기부터 해가지고 원전용 철강 기자재, 그러면서 초대형 단조 설비까지 핵심적인 수혜를 받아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성 파워텍입니다. 국내 철골, 철탑 일 위 기업입니다. 전력산업기술 기준 내진 일 등급 제작 인증을 획득을 한 기업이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전력기기 쪽으로 해가지고 에이아이 전력기기 수혜를 굉장히 크게 받아주고 있어요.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이 유력하게 지금 보이고요. 한수원과 원전용 철골 공급 계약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신규 원전 프로젝트 다수에 공급을 하는데 성공을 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어, 글로벌, 어, 원전 수주와 함께 글로벌 수주까지도 직접적으로 기대가 될 수가 있는 기업이겠다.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봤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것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첨단 패키징 관련된 투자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어, 좀 이 관련된 투자 자료집을 주기적으로 제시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해당 자료집들 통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 많이 적중시켜 드렸죠. 이번 자료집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꼭 필요를 하셔야 되는 이 점 오 디, 쓰리디 패키징, 하이브리드 본딩, 엠알, 엠유에프 같은 첨단 패키징 쪽 핵심 투자 포인트들과 관련된 종목들 전부 다 정리해 놨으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핸드폰 안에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있습니다. 카톡 같은 어플 설치할 때 다들 들어가 보셨을 텐데요. 자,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들어가시면 되고요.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 이렇게 이제 치시면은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설치하는 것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어떤 버튼을 눌러도 과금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투자 관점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상한가를 갈 것 같다라고 하던가 급등, 어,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시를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제시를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요. 특히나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꼭 설치를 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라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설치하시고 이용하실 때 무료 아이디 가입만 하시면 되게 되는데요. 이거 아이디 가입하실 때 같은 경우도 핸드폰 번호 같은 거 개인정보 일절 안 쓰셔도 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안심하시고 자유롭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이제 설치하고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게시판 있죠? 여기 누르시고요. 그럼 위쪽에 별표 치고 첨단 패키징 총정리 자료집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고요. 그럼 아래로 좀만 내려보시면은 첨부 파일 있겠죠? 첨부 파일. 이 부분 누르시면은 무료로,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급등 추천주 게시판 통해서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당장 이번 주 월요일에 이제 찍어드렸었던 키다리 스튜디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당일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타나게 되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급등 추천주 게시판 통해 가지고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는 매일 장시작 삼십 분 전에 단타 관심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자료집 올려드리게 되는데요. 당일 시장에서 이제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당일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단타 관심 가지셔야 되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단타니까 부담 안 되시는 선에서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단타 종목들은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벌어가 본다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 매일 아침에 재밌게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매일 아침에 증권투데이 확인하시는 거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에서는 핵심 자료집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과 댓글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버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